아니, 아니, 안 돼요! 아! 아니, 이거 너무, <laughs> 이거 바란스 진짜 아니야. 이거 무효야. 이게 뭐야, 이거. 이게 뭐야, 이거. 말해봐. 말해봐. 네, 하나도 안 맵습니다.
Kiss me, darling, kiss me, kiss me tonight. Kiss me, darling, kiss and you'll be alright.
헤헤.
Kiss me, your kiss is so wonderful.
감사합니다. 좀비가 안 죽어요. 그만해, 그만해, 좀비 맞아. 고마워, 고마워, 오, 나 배고파요. 치즈버거 사주세요.
싫어.
치즈버거 안 사줄 거야? 이렇게 애교 부리는데. 맞아, 바보입니다. 맞아, 바보입니다. 바보라고요. 바보 문짝이야. 됐나요? 됐냐고. 됐냐고요? 진짜 다 지켜봐. 마이크 안 컸네. 아, 화장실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멘탈가 약해서 부서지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토일에 가서 좀 면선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빠를, 예.